안녕하십니까? passion 오구입니다. 이번 영상은 나이가 육십, 우리 집 시세가 육억인데 주택연금 얼마 받나요? 이걸 받아야 하나? K씨 사연입니다. 저는 육십 세, 은퇴한 지 이 년 되었고요. 경기도 거주하는데 아파트 시세가 육억, 자녀는 결혼해서 부부 살고 있습니다. 가진 노후자금 목돈은 자식 둘 결혼자금으로 사용이 없고요. 현재 노후생활비는 퇴직금을 연금으로 받아 충당하고 있습니다. 집사람 명의 오피스텔 한 채는 월 백십 받았는데 가격도 떨어졌고 이게 공실이 되어 노후생활비에 차질이 생겼습니다. 국민연금 수령까지는 아직 멀었고 그래서 살고 있는 주택을 주택연금 받아야 할지 얼마나 또 받는지 이거 해야 하는지 고민이 됩니다. 자, 우선 주택연금 간단히 설명드릴게요. 주택연금 가입은 누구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죠. 부부 중에 한 명이 오십오 세 이상이어야 합니다. 또 가입할 수 있는 주택은 주거형 주택이어야 하고요. 공시가격이 십이억 원 이하여야 합니다. 또 내 주택이 여러 개인데 가입할 수 있나요? 다주택자도 가능하죠. 여러 채 갖고 있어도 가입할 수 있으나 보유한 주택의 공시가격 합계액이 십이억 원 이하면 가능하고 그중 내가 거주하는 주택으로 주택연금 가입할 수 있습니다. 자, K씨가 육십 세에 주택연금을 가입하면 집 시세가 일억이라면 이십만 원, 이억이면 사십, 삼억이면 육십, 육억이면 백이십, 일억당 이십만 원씩 대략 늘어난다 생각하면 되고요. 자, 그럼 주택연금을 받다가 돌아가시면 어떨까요? 배우자가 받으면 되고요. 동일한 금액으로 배우자에게 죽을 때까지 지급됩니다. 국민연금처럼 받다가 돌아가시면 배우자에게 육십 퍼센트만 지급하는 것보다는 낫죠. 단, 주택연금은 가입 시 나이 적은 사람 기준으로 연금이 책정된다는 점, 이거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K씨가 현재 육십 세, 배우자가 육십 세이면 월 백이십이만 팔천칠백육십 원 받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오일 기준입니다. 자, 그런데 K씨가 육십 세, 배우자가 오십팔 세면 백팔만 칠천팔백오십 원 받습니다. 차이가 크죠? 부부 중 나이 적은 사람 기준으로 책정되니 잘 계산해보고 가입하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 받다가 두 분 다 돌아가시면 그동안 받은 원리금과 부대비용이 주택을 매도한 가격 이하이면 남은 금액은 자녀에게 상속되죠. 그런데 돌아가셨는데 받아간 돈을 따져보니 주택가격보다 많이 받아가셨다. 자녀가 책임지지 않아도 되죠. 초과 금액은 국가가 책임집니다. 자, 그럼 K씨가 주택연금에 가입한다면 월 얼마나 받았을까요? 주택연금 가입 가능 여부는 공시가격으로 판단하지만 연금 지급액을 결정하는 주택가격은 시세를 기준으로 하죠. K씨가 거주하는 아파트 현재 시세가 육억 원으로 월 지급금액을 계산해보면 K씨가 정액형 종신지급 방식을 선택한다면 매월 백이십이만 팔천칠백육십 원이 나옵니다.
현재 생활비의 부족함을 느끼는 K씨에게 월 백이십이만 원 정도의 현금 흐름이 생기는 주택연금 가입은 고려해볼 만한 제도임에 틀림없죠. 다만 아무리 좋은 제도라도 장단점을 잘 따져봐야겠죠. 월 지급금이 백이십이만 팔천칠백육십 원이죠. 그런데 주택 시세의 일 점 오 퍼센트 초기 보증료가 구백만 원 비용이 발생됩니다. 자, 주택연금의 가장 큰 장점은 안정성입니다. 가입자 본인 소유 주택에 거주하면서 연금을 받을 수 있기에 주거 안정을 확보할 수 있을 뿐 아니라 국가가 연금 지급을 보증하므로 연금 지급이 중단될 위험이 없죠. 또 주택가격 변동에 상관없이 연금이 평생 고정적으로 지급되죠. 주택연금은 가입 시점의 주택가격으로 월 지급금이 확정됩니다. 따라서 주택가격이 하락하거나 부부 가운데 한 명이 사망해도 연금 수령액은 그대로 유지됩니다. 또 가입 때 세제 혜택도 있죠. 일 세대 일 주택자가 주택연금에 가입하면 재산세를 공제받을 수 있죠. 주택연금 가입주택이 오억 원 이하라면 재산세액의 이십오 퍼센트, 오억을 초과하면 오억 원에 해당하는 재산세액의 이십오 퍼센트를 감면받습니다. 합리적인 상속도 가능하죠. 반면 주택연금의 단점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우선 연금 월액이 평생 고정이라는 점은 주택가격에 따라 단점이 될 수 있죠. 주택가격이 내려가면 최초 확정된 연금을 받을 수 있는 게 장점이지만 반대로 주택가격이 상승세인데 연금은 그대로라면 큰 단점이죠. 그래서 주택가격이 큰 폭 뛰었을 때 가입하는 게 유리하겠죠. 또 연금 액수가 확정된다는 것은 시간이 지날수록 연금의 가치가 떨어지는 것을 의미하죠. 매년 물가 상승률을 반영해서 연금액이 올라가는 국민연금에 비해서 주택연금은 고정된 연금액이 지급되기 때문에 가치 하락분을 고스란히 떠안게 되는 구조죠. 또 부담해야 할 보증료, 즉 비용도 단점이죠. 자, 주택연금은 장단점이 확실한 제도이죠. 그래서 자신의 상황과 목적에 맞게 신중하게 결정할 필요는 있습니다. 또 내 집이 과거의 부동산 가격에 큰 영향을 받는 지역인지 미래 예측도 해보고 검토하는 게 필수입니다. 자, K씨는 현재 오피스텔 임대 공실로 인해서 일시적 생활비 부족을 겪고 있기에 임대가 해결되면 국민연금 때까지 버틸 수 있을지, 또 오피스텔 가격은 떨어졌지만 어느 정도 손실을 감수하고 처분해서 소득 공백기 활용 자금으로 사용할 수도 있겠고요. A. 난 내가 사는 집을 자식에게 물려주지 않겠다 생각하면 편하게 주택연금을 선택해도 되고요. 또 국민연금 일, 이 년 정도 조기 수령도 생각해 볼 수 있죠. 자, 이도저도 안 되면 이, 삼 년 일자리 찾아 국민연금까지 소득 공백기를 버티십시오. 자, 육십 세 K씨 사연 도움되셨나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까지 안녕히 계십시오.